우리가 요새 갈라디아서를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주일날도 갈라디아서를 묵상했는데, 갈라디아서 앞에 바로 있는 책이 뭔지 아세요? 고린도 후서 책입니다. 근데 사실 갈라디아서가 먼저 쓰여졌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성경을 배열하실 적에 먼저 쓰인 책이 곧 갈라디아, 아, 고린도 후서 바로 뒤에 배열을 하셨고 고린도 후서를 앞쪽에 배열을 하셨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 음. 아, 고린도 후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들어와서 인격이 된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준 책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 속에 들어와서 인격으로 우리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 또 고린도 후서가 그 성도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는 계속해서 환난이 있고 위로 있고 환난 위로 환난 위로니 계속 있습니다. 왜 성도들에게 환난과 위로 환난과 위로 계속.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또 자기가 그걸 경험했기 때문에 왜 환난과 위로 환난, 하나님은 그냥 환난만 계속 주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 고통 환난 가운데 있을 적에 위로도 주시면서 또 환난 주시고 위로 주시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가 뭐라고 고백하냐면 우리가 아시아 지방에서 당한 환난을 여러분이 알아주길 원한다. 자, 우리는 감당하기 어려운 환난을 당해 삶의 소망조차 없었다. 없었다. 마음속으로 사망 선고를 받았다는 느낌마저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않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는 고린도후서 일 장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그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결국 믿음의 훈련이라는 거죠. 계속 계속 환난과 아, 또 위로 주시고 또 환난과 이것이 계속 반복적으로 어, 되어간다는 것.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들어갔잖아요. 근데 가나안 땅 들어가서 그 말씀대로 말씀을 의지하고 들어갔으면 하나님이 뭔가 쫙 보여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보여주시지 아니하시고 기근을 주신단 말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거기는 애굽 왕 바로 왕이 자기 와이프를 뺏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갔는데 기근이 왔고 그걸 또 피해서 갔더니 또 자기 와이프를 빼앗기, 빼앗겼었습니다. 자기가 잘못도 있었지만 어찌됐든 간에. 그러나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또 거기서 아브라함을 위로하십니다. 와이프를 다시 사라를 빼어서 올 수 있도록 하시고 다시 또 원위치 시켜주십니다. 그래서 우리 또 신앙도 다 그렇습니다. 자, 왜 이렇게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시고 위로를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고 이렇게 주시느냐? 무슨 훈련 받기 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성도는 아니요가 아니라 예만 있게 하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아멘. 예. 성도들은 주님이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성경 읽다 우리한테 얘기하시면 내가 하기 싫어도 내가 가기 싫어도 아멘 예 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니요. 바울의, 바울은 어떤 하나님의 상황에 있어서도 아니요 소리가 없었어. 아니요. 오직 예만 있다고 고린도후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새벽 예배를 제가 하루만 드리겠다고 했을 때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따라주신 게 이게, 이게 바로 아멘 예인 것입니다. 강단에서 어떤 말씀이 선포되었을 적에 아멘 할 수 있으십니까? 아니요가 아니라 네 할 수 있으십니까? 이 훈련을 계속 받게 하시기 위해서 고난을 주시고 어려움을 주시고 또 거기다 위로해 주셨다가 또 주시고 또 주시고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내가 아 내가 제발 하나님 이거는 내가 아닙니다 하는 그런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아멘 하십시오. 그냥 예 하십시오. 그럴 적에 내가 그 모든 상황이 끝난다는 것이죠. 함석헌 씨가 쓴 시 중에 그 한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라는 시가 있습니다. 만리길 떠나는 날 그대의 처자와 재산을 마음 놓고 맡길 만한 그 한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 사람들이 저놈 잡아 죽이라고 아우성 칠 때에 너만큼은 살아있어야 한다고 대신 불의 구덩이에 뛰어들 그 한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정말 내가 지금 이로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 날 위해서 걱정하지 말어. 내가 네 대신 모든 걸 해줄게. 내가 진짜 어렵고 힘든 상황에 닥쳤을 적에 내가 너의 몫까지 내가 해줄게. 할 수 있는 이런 사람. 그리고 내가 그렇게 위로받는 사람. 이것이 진정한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자, 성령의 사람들은 그 안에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갈라디아에서는 갈라디아서에서 어떻습니까? 계속 이단이 들어오고 어려움을 통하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앞에 고린도후서 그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아, 정말 이런 믿음이 있고 예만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은 분별력 있고 판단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다른 복음이 와서 우리를 어떻게 하더라도 내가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예만 있어야 됩니다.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에서 그리스도가 너희 마음속에 네 속에 있게 하라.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정말 그리스도가 여러분 나타나고 계십니까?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사람은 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는, 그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는 삶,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만 사는 삶, 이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본 것처럼 정말 내가 죽은 사람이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은 뭐예요? 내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모든 사람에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누가 보더라도 이 사람들은 어딜 가더라도 그리스도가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 사람은 악취가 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만 하면 부정적인 말하고 말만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모든 것이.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정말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산다? 향, 누가 보더라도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이야.
그리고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 하나님의 누가 보더라도 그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의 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편지를 읽을 수 있는 사람. 이것이 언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죠. 오늘도 어, 자, 이십육 절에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들로서 당당히 살아갈 때, 근데 고린도 이 지금 갈라디아에서 사람들이 이걸 지금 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아들로서 살지 못하고 노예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이냐 종이냐, 노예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자, 노예가 되는 데는 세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오늘도 세 가지. 나는 혹시 노예로 살고 있지 않느냐. 자, 노예로 살고 있는 세 가지 원인이 뭐냐? 첫째는 신분, 신분적 이유 때문에. 아버지가 노예면은 태어나는 아들도 노예입니다. 아버지가 흑인이면은 그 아들도 흑인인 것처럼, 자, 우리가 원래 우리의 조상이 올라가면 누굽니까? 아담입니다. 아담이 범죄했기 때문에 아담이 그 결국은 주, 죄의 종으로 살 수, 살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가는데, 그래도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걸 믿음으로 아들이 됐잖아요. 이제 우리 신분은 어떻게 바뀌었다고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것입니다. 아멘. 신분이 지금 바뀌었느냐? 아니, 여전히 내가 그, 자, 아담의 피에 내가 의해서 살아가고 있느냐? 여러분 신분 분명히 바뀌었습니까? 그러니까 신분이 안 바뀌었다면 여전히 죄의 노예, 사탄 마귀 어둠의 세력에 시키는 대로 그대로 옛날 습관들 관습들 끊지 못하고 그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 사람은 아직 신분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정말 내가 그 사망 권세 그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셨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아들이 되었다면 그 아들이 아들을 또 아들, 아들로서 당당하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비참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 우리가 누구의 이제 후손이 됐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 신분적 변화가 분명히 있느냐? 신분의 자, 신분의 신, 신분적 노예로 살고 있지 않느냐? 우리가 다시 한번 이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내가 혹시 그렇게 살고 있다면 아직 옛 것들을 내가 정리하지 못했다면 과감히 여러분 정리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경제적인 노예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노예. 자, 돈이 없으니까 어떻게 꾸다 쓸 수밖에 없죠. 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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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는 결국은 내가 돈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사업할 적에 그 진짜 힘들 때 돈 이리 꾸고 저리 꾸고 막 하는 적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안 됐을 적에 달러 돈이라는 게 달러 돈. 백만 원 빌려오면은 한 달에 얼마 주는 줄 알아요? 백만 원에 백만 원, 한 달에 십만 원 이자를 주는 그 이자를 쓴 적도 있었어요. 자, 그러니까 나중에는 뭐가 잡히잖아요. 그들에게 잡히고 결국은 그들의 종에 질질 끌려다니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그런 모든 그 자, 노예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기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모습성에 살던 우리들, 노예에 살고 그 계속 뭔가 꾸어다니면서 살던 그런 삶이 이제는 풍족한, 환경은 아직 그래도 있더라도 우리 마음은 넉넉하고 풍요로운 삶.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년을 기다렸어요. 희년. 오십 년 만에 한 번씩 들어오는 희년. 희년에는 모든 종들이 다 풀어집니다. 모든 빚들이 다 탕감되는 그 시간입니다.
근데 오십 년을 기다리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고엘 제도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친족이 자, 기업 무르기를 해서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대신 갚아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고엘 제도가 있듯이 우리의 희년은 언제니까 주님이 이 땅에 심판주로 오시는 그날, 그날인데 우리가 그날까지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다. 그래서 주님이 고엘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멘. 주님이 고엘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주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눌려 살고 힘들게 살던 사람이 그 주님을 믿기 시작한 그 후로부터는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진작에 예수 믿을, 진작에 내가 뭐 어떻게 그렇게 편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 편안함이 지금도 있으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빚쟁이로서 빚, 자, 내가 모든 게 다 억압 속에 있습니다. 이게 바로 경제적인 노예에서 우리를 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물질까지도 여러분, 물질까지도 우리가 복받기 위해서 예수를 받는, 믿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우리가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고 그분이 그 모든 것을 탕감해 주러 왔다는, 이미 십자가에서 모든 거 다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그걸 내가 마음속에 믿고 나가야 된다는 것. 자, 마지막으로 정치적인 노예, 노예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무슨 노예요? 신분적 노예. 두 번째가 경제적 노예에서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미 신분적 노예에서 풀림 받았습니까? 아멘. 네. 여러분, 이게 안 믿어지면은 결국 나는 계속 종으로 살 수밖에 없어요. 노예로 살 수밖에 없어요. 그 삶은 비참합니다. 그 삶 정말 비참해요. 우리가 옛날에 다 살아봤잖아요. 다시 그걸로 또 돌아가는 거예요. 자, 정치적인 자, 이유가 있는데 정치적 노예는 뭐냐? 전쟁에서 패배하면 그 나라 사람들은 다 노예로 끌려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베드로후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노예가 됨이니라. 전쟁에 지든 뭐 어떻게 지든 지면 다 그, 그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분적으로 아들로 태어났고 회개 기도를 잘해서 속죄함을 받았다 할지라도 이제부터 싸우는, 자, 싸움에서 우리가 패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힘이 없으니까 늘 지잖아요. 넘어지잖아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예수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믿고, 자, 내가 진정으로 믿기 시작하면 내 안에 성령님이 들어오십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그 전쟁에서, 그 싸움에서 이길 수밖에 없도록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서 두 가지가 다 해결됐는데, 신분적 노예에서도 해방받고 경제적 노예에서도 해방받았는데 결국 내가 전쟁의, 자, 노예에서, 정치적인 노예에서 내가 해방받지 못하면, 결국은 전쟁에서 계속 내가 지고 살고 있다면 결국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여기서 한 가지도 빠지면 안 되죠. 세 가지가 다 중요하죠, 사실. 자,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찬송가 가사처럼 정말 그 예수의 피가, 그 보혈을 의지하고 내가 싸움으로 현장에 나갈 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서 정말 사업하시는 분 사업하시는 나름대로, 직장을 다니시면 그 직장 속에서 계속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지게 만들고 계속 성령 충만함을 받을 수 있는 데는, 성령님만 한 번 들어오시면 나가지 않지만 우리가 성령 충만함은 계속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충만할 때 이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사실 유혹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멀리 할 수밖에. 성경은 다섯 장씩 매일 읽지만 그 읽어도 여전히 우리한테 유혹하고 내가 넘어지고 쓰러지는 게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 사탄 마귀 이겨야 됩니다. 아멘. 이거 이기지 못하고는 결국은 우리가 자녀 신분, 자녀로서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또 풀렸다 할지라도 결국 이건 못하고 다시 원위치로 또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가 우리를, 말씀이 우리를, 예수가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다 이루리라. 너희가 구하는 대로. 언제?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할 때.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안에 거할 때. 이게 승리의 비결인 거예요. 우리는 무조건 앞에 거를 전혀 제껴놓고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다 이루시리라. 자, 그것이 아니라 먼저 전제 조건이 뭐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게 전제 조건이 돼야 돼요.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래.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떨 때는 정말 내가 구하, 아, 생각만 해도 하나님이 다 여러분 자 주실 거예요. 근데 어느 때는 전혀 응답 없어요. 지금 뭔가 내 속에 세상적으로 살고 있진 않은지, 내가 내 하나님의 말씀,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 고난을 우리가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고난을 뭐 하라고? 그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자, 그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예, 저의 내가 아니요가 아니라 무조건 예, 아멘하며 나갈 수 있는 사람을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 아들답게 당당하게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 고난을 주시고, 또 고난만 주시고 위로해 주시잖아요. 그 어려운 속에서 항상 또 위로해 주시잖아요. 근데 그 위로가 좀 풍정한 게 아니야. 그냥 겨우겨우 우리를 견딜 수 있을 만큼 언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풍요로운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세 가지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첫 번째가 노예에서 풀려나는 방법. 자, 첫, 첫 번째 어디서 풀려나야 된다? 신분적 노예에서 반드시 여러분 풀려나야 됩니다. 아멘. 두 번째, 경제적인 노예에서 반드시 내가 이제 구워달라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구워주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세 번째, 정치적인, 지면은 무조건 노예가 되는 거예요.
포로가 되는 거예요. 정치적인 노예에서. 다시 말해서 내가 성령님 의지하면서 내가 전쟁에서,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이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시는데, 음, 하나님, 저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세 가지 아버지 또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 것은 결국 내가 예만 있게 하시기 위해서 그 훈련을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시는 기도하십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 저희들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아버지 주님이 십자가에 아버지 우리를 위해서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 이제 나도 아버지의 세례를 받은 자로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아버지 이 모든 승리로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믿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안에 아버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내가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드러나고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고 주님의 쓴 그 편지로 사람들이 익혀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역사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하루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합니다. 하루 이렇게 주님 앞에 비록 멀지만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머지 고단주간 시간은 각자의 삶 속에서 정말 가까운 교회로 아버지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저들이 정말 이 일주일 동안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아버지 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이기게 하시고 아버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을 의지하고 아버지 주님이 아버지 하신 일들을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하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아버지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 속에 우리 성도들 가운데 아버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아픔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그것은 나를 지금 아버지 그리스도를 아버지 형상화시키기 위해서 우리 삶 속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들어오게 하시기 위해서 또 하나님을 아버지 우리를 아버지 더욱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예만 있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훈련을 하신 줄 믿습니다. 주여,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온전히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아버지 고난주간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아버지, 이날 우리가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이 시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나님의 이번 한 주간 정말 하나님을 묵상하고 십자가를 묵상하며 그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분명히 알고 그대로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저들 삶 속에 날마다 더하게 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의 모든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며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이런 능력 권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는 저들 되게 하시고, 또 있는 삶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늘 주님을 붙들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